가만히 좀 있어봐라. 순식아, 순식아, 순식아. <laughs> 개가 사람을 공격을 하노. <laughs> 뭉치의 개팔상팔. 뭐야? 왜 짖어 임마? 삼촌 몰라? 알아 몰라? 응, 와, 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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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가 와 이라노? 개가 와 이라노? 개가 와 이라노? 개가. <laughs> 순식아 미안하다. 삼촌이 지금 화장실이 급하다. <laughs> 순식아, 삼촌이 있어봐. 삼촌 갔다 올게, 갔다 올게. 있어봐. 순식아, 순식아, 와 이라노, 와 이라노. 개가 난리가 났다. <laughs> 좋아 죽네. <laughs> 순식아 가만히 좀 있어봐라. 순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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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순식아, 그래 내도 반갑다. <laughs> 이 새끼야. <laughs> 개가 사람을 공격을 하노. <laughs> 개가 이 사람을 공격을 하노. <laughs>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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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<laughs> 개가 와 이라노. 어이, 이 자식아, 이 자식. <laughs> 개가 돌았나. 너 아빠가 니 버리고 갔어. <laughs> 그래갖고 내가 너를 거두러 왔어. 그래. <laughs> 회전 회오리 개가 막 도노 돌아. <laughs> 와, 난리 났다. 와, 이 짜식이 막, 이 짜식이 막, 이거, 개가 와 이라노, 이거 와 공격적이고, 개가. <laughs> 개가. <laughs> 내가 막 agility 기구가 이 새끼야. 진짜 어질어질하게 하네. 기다려. 기다려. 잘했어. 그래, 기다려. 침착해. 침착해. 아니. <laughs> 침착해. 손. <laughs> 왜? 뭐한데? 삼촌한테 뭐 썩은 내놔. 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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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순식아. 뭉치의 개팔상팔 호텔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개가 작으니까 뭐 낮은 각도로 찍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데. 딱 오줌 한 마리 싸고 딱 가는 거야. 알았지? 어? 차에 멋쟁이 형님이 기다리고 있어. 알겠어? 얌전하게 딱 있어야 돼. 그래. 근데 그 너무 편하게 있으면 안 되고. <laughs> 쫄깃해. 오늘 아저씨가 좀 바빠. 이 똥만한 거 졸졸 따라다니니까 <laughs> 기분이 묘하노. 야, 개팔상팔 호텔링 어때? 어? 산책도 딱 시켜주고 좋지? 그 코에 그 묻히고 다니선 안 돼. 솔직히 코에 막 그런 거 함부로 묻히고 다니면 안 돼. 어? 이만 오줌을 안 싸네. 뭐 왜 이래? <laughs> 아, 그 이상하게 너. 있어봐, 같이 같이 같이. 근데 니도 막 집에 도둑 들면 도둑 따라가겠노? <laughs> 의심 같은 게 전혀 느껴지지 않는데. <laughs> 뭐고 이 쇠떼기 밟고 댕기노 야는. 내 개행님은 이거 막 기급을 하는데 이거. 자, 이제 돌아와. 이제 가도록 해. 이 새끼 통제가 안 되는. <laughs> 말 더럽게 안 듣고. <laughs> 제 아빠 닮아가지고. 이 자식이 왜 이렇게 끌어? 마! <laughs> 너무 쉽게 한테 마사고 있네. <laughs> 뭐야? 개가 티 나오군 너.
뭉치 너무 정면으로 보자.
근데 겁나 까불어. <laughs>
놀래. 뭉치야, 뭉치.
얘나 깼어? 누구야 이거? 아빠 누가 데리고 왔어? <laughs> 개가 기 나오겠다, 기 나오겠어.
뭉치가 저 이모 새우시다.
새 옷이다. 오치아를 저 산책시키고 왔어.
아, 그래.
발 검을 수도 있다.
이 지가 편한갑다. 이리 와.
뭉치 누구야? 아빠 누구 데리고 왔어? 개팔 상팔 호텔링만 제대로 한번 해보자, 알겠지? <laughs> 믿고 맡길 수 있는 호텔링 알겠나? 들어가도록 해. 들어가. 이 개가 <laughs> 둘 다 와 이라노 오늘. 순식이 딱 말 잘 들어야 된다. 아까 <laughs> 내도 모르게 마 하면서 말 안 들어가지고. 순식, 뭐 우르 샀노? 어? 니 좋아하는 요 그 큰 행님 있네. 이현아, 순식이가 왜 그래?
혼자 있어 그런 거.
어?
혼자 있어서 그런가 보다.
아, 가족들 없이. 야, 이런 거 보면 맞지? 걔는 신기하다. 이현이 뭐 하고 있노? <laughs> 순식이가 니를 달래주고 있는 거야, 이현아. <laughs> 아니야.
아니야.
어.